자, 킥보드 레이스 일 라운드는 장애물 릴레이입니다.
어. 장애물 릴레이.
슬라이더를 타고 각 구간에 있는 장애물들을 릴레이로 통과해 더 먼저 결승점에 도착하는 팀이 승리입니다.
아.
자, 우리는 오리발과
튜브를 끼고
있는 사나이! 동현팀 화이팅!
낸시팀 화이팅! 화이팅!
가라, 택현아!
화이팅! 아, 화이팅!
택현 화이팅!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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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어, 슬라이더 나 이거 예전에 타봤단 말이야. 그래갖고 나 자신 있어.
아, 어떡하지?
아, 성우 씨. 아, 그렇게 짐 뺄 필요 없어요. 저희가 원하는 이게 돼 있으니까요.
아, 제가 막이래쇼 먼저 했다고 봐주는 거 없습니다, 저희는.
택현아, 난 널 믿어! 잘해,
아니, 오리발이야?
뭐야, 저 오리발이야?
하오야, 난 널 믿어! 잘해!
오리발이. 아니, 오리발. 어, 정택현 선수 지금 잘하.
어, 저기.
하오야!
잘한다! 택현아, 가, 그렇지!
하오 선수, 하오 선수, 제발!
어, 택현아, 잘했어! 하오야, 잘하고 있어!
하오 선수, 하오 선수, 제발! 제발!
아, 좋았어. 아,
지금 멈췄는데 또 뭔 장애물 있죠?
예.
저, 제가 압니다. 물에 있는 사과, 이빨로 꺼내기.
하오야! 잘한다! 왜 이렇게 귀엽냐?
우리가 이겼네. 아, 빨리.
아니, 이빨로 먹는 건데 왜 뒷발을 계속 드는지 모르겠습니다. 정택현 선수.
얼굴을 집어넣어야죠, 얼굴을. 얼굴을 집어넣어야죠, 얼굴을.
얼굴 집어넣어.
야, 택현이 샤워했어, 지금.
얼굴 집어넣어.
하오야!
아니, 택현아!
이거 해봐. 하오야, 수영을 해, 수영을.
아니, 빨리 이게 사용해.
찍어.
아. 뭐야, 뭐야, 뭐야.
하오야! 좋아! 하오야! 좋아!
됐다, 됐다.
하오야!
하나.
아, 이제
가질 못해.
아, 이제 속도를 내야 돼.
세라야! 막아줘야 돼요! 막아줘야 돼요!
어, 뭐야!